요것도 그 정도 도수가 있는 걸 텐데 도수 왜 이렇게 나 나눠주기 싫었니?
솔직히 아까웠어. 난 이런 거 이렇게 맛있는 술을, 아 물론 내가 사랑하니까 한 모금 준 거야 오빠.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게 생각해. 나한테 고맙습니다 해.
아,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에이, 그렇지, 옳지. 이거 말고 다른 방법도 한번 추천을 해봐봐. 그러면 지금 먹어봤으니까 그 느낌을 알 거 아니야?
토닉워터.
맛있을까?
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 이거 진짜 물건일세? 저 이거 오늘 다 먹나요? <laughs> 해.
야,
아, 두 병 사올걸.
그치. 근데 우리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지.
아니, 아까 내가 맛있다고 했잖아, 충분히. 색깔 미쳤다, 진짜. 오빠.
응?
나중에 그런 것도 탄산 이렇게 칙 따랐, 따랐는데 그거 있잖아. 마이크에서 막 푸, 막 이런 거 소리.
그 마이크 되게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걸로는 안 돼?
모르지. 자, 섞어드릴게요.
음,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색깔이야. 나 복숭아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그러게.
진짜 맛있을 텐데, 복숭아도.
복숭아 좋아하잖아.
복숭아 언제 나오지?
자,
다 됐어요, 벌써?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기 전부터 이 맛을 느껴봤기 때문에 향이 막 입에 침이 고인다. 일단 이것도 토닉 향이 나요. 신기하게 딸기 향이 묻혀.
음, 딸기 향은 가려진다, 그지? 음.
이거는 음, 오빠도 한번 먹어봐. 먹어보고 내가 얘기할게. 일단 밀키스 넣었을 때는 새로운 맛이었고 이거는 내가 먹어봤던 맛이야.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 먹어보면.
약간 X-rated 맛인데, 이거?
그렇게 생각해?
음.
나도 노래 잘해가지고.
음.
스카이 보드카 중에 스트로베리 있잖아요.
음. 거기에 토닉 탄 맛?
거기에 토닉 탄 맛이에요. 제가 느끼기에.
음. 근데 그거랑 살짝 좀 다른 것 같은데 나는?
아니, 다른데 느낌이 비슷한 느낌이야.
왜냐면, 어. 그치.
응.
아무래도 딸기니까. 뭐냐면 그 스카이 그 인퓨전 스트로베리 같은 경우는 토닉에 타서 먹었을 때 딸기 향이 너무 좋은데 이 슈슈는 딸기 맛이 너무 좋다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딸기 맛. 그지? 이거는 진짜 딸기가 첨가가 됐으니 오십오 퍼센트나 들어갔으면
음, 음, 음. 좀 그래. 이 향적으로는 스카이 인퓨전이 훨씬 더 좋았고 맛적으로는 이게 더 좋아.
대박이야. 왜냐면 그게, 그게 되게 풍부하잖아.
어, 맞아. 후각을 확 자극하지.
어. 내가 이렇게 맛있을 줄 알고 아까 거기 사장님이
음.
아이스크림이랑 먹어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음.
아이스크림이랑 비슷한 거 사와봤어요.
아, 그래서 그거 사온 거야?
네. 여기 살짝 아까 좀 전에 꺼내서 녹였다가 다시 넣어놨어.
음.
알맞게 녹았지, 살짝.
음. 여기다가 얼마나 넣어야 되나?
살짝만 넣어보고.
야, 벌써 이만큼 썼어.
오빠 이거 며칠 안에 다 먹겠다. 육 개월이 뭐야. <laughs> 와. 그거 있지? 아이스크림이 시럽 뿌리는 기분이야.
음, 나도 약간 지금 음, 좀 섞어야 되나?
그럼 떠서 먹어봐, 오빠. 오빠 먼저 먹어봐, 이거. 별로야?
아니, 끝맛에 이 딸기 향이 착 퍼지네.
와, 저 대박인데 이거 물건이야. 어머.
와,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맛있는 팥빙수를 먹는데 알코올도 있는 거잖아.
어.
좀 위험한데.
어느 부분이?
먹다가 금방 골로 갈 수도 있잖아.
가긴 어딜 가.
맛있으니까 계속 먹을 거 아니야. 그러다 취하는 거지. 맛있어요?
내가 원래 빙수 안 먹는 거 알죠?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거 판매가 된다면 진짜 자주 먹을 것 같아.
잘 먹네.
아, 오늘 아주 칼로리 폭탄이구만. 아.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먹은 거야, 술을 네 종류를. 내가 술 왜 냉장고에 넣은지 알아? 계속 꺼내놓으면 네가 계속 먹을까 봐.
어.
이거 편집 안 할 거야. 그대로 넣어줄게. 걱정하지 마.
어, 얼마나 내가 진상짓을 살지 모르겠나 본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징그러워.